소감이 어때요?
긴장돼요. <laughs> 설레기도 하고 긴장도 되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제일 설레는 거 하나.
저요? 네, 저 숙소요. 그치?
처음에는 막 그냥 별로 네, 근데 이제 날이 다가오니까 이제 오, 진짜 가는구나.
와닿지 않아?
굉장히 설레죠.
각자 한 명씩 제일 기대가 되는 게 하나가 있다면 뭘까?
저는 아우슈비츠.
아우슈비츠.
네. 이번 기회로 들어갈 수 있어서 그게 좀 기대가 돼요. 여행의 첫 번째는 안전이고 두 번째도 안전이고 세 번째도 안전인 만큼 안전하게 다녀오겠습니다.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이제 이륙하겠습니다.
암스테르담에서 경유를 합니다.
저희는 이제 진짜 떠나요. 베를린으로. 전 여기가 독일인 줄 알았어요.
베를린 드디어 도착했는데 도착하신 소감이 어떠시죠?
너무 떨립니다.
왜 이러는 거야, 너네?
장거리 비행 해보니까 어때?
요게 별거 아니던데? 요게 나 이거 받았어. 나한테 flirting 하던데? Yo man.
아, 진짜.
반응이 너무 안 좋은데?
우, 나가라 나가라.
짐이 아직 안 나왔어요. 짐이 안 나와서
진짜 큰일이 났네. <laughs> 이거 어떡하지?
짐이 사라졌습니다.
짐이 안 온 것 같아요.
암스테르담에 놓고 왔어요.
지금 굉장히 불안하고요. 불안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 웃는 자가 승자.
그렇습니다.
예.
제가 지금 많이 찝찝한데 제 팬티들을 지금 그거 없으면 저 못 살아요.
안녕. 안녕. 잘 잤어요, 어제?
안녕하세요. 어제 진짜 기절.
그냥 바로 잠들었어요.
어찌어찌 시차 적응을 잘해갖고 잘 잤습니다.
Guten Tag. 오늘은 베를린, 그래서 독일 베를린의 기초 먼저 보는 걸로 하고요.
여기 이렇게 전승기념탑에 지금 보면 되게 자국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런 자국들 하나하나가 다 2차 대전 당시에 벌어졌던 폭격으로 인해서 이렇게 자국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여기는 국회의사당입니다. 돔이 보이시죠?
보이시죠?
여기 있는 이 깔때기가 친환경 건축이라고 하네요.
이 브란덴부르크 문 앞입니다. 그때 원래는 평화의 문이었다가 나중에 승리의 문이 됐고, 승리의 문이었다가 그건 패배의 문이 됐다가 다시 또 이제 분단을 상징했다가 통일을 상징한 게 됐구나 라고 하면서 쭉 독일의 역사가 변화한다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멋있는 건축물인지만 알았는데 이 문이 어떤 목적으로 사용되었는지 그런 거를 알게 되는 좋은 강의였습니다.
항상 카드만 찍고 다녀갖고 몰랐는데 <laughs> 뭐 진짜 신기합니다.
오늘까지의 소감 한마디 있어요? 소감?
저요?
갑자기.
맞아. 웅장하다. 멋지다.
웅장하다.
끼오스트? <laughs> 골저스하다. 지금 학식 먹으러 가기 전에 우선 훔볼트 대학교에서 한번 사진도 찍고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솔직히 저는
나름 괜찮게 먹었어요.
이곳은 경비병들이 묵던 공간이었습니다. 지금은 추모의 공간이 됐는데요. 언제 어떻게 이게 추모의 공간으로 바뀌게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테 콜비츠라고 하는 여성 작가의 조각이 가운데에 있는 전쟁의 피해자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장소가 됐어요.
이전에 군인들 숙소였다고 들었어가지고 지금은 동상밖에 없는데 예전에 그 참나무 화환이 있었던 그 침대도 다 있고 했던 그때의 모습을 한번 보고 싶어요. 살짝 내가 살짝 전 가봤던 유럽 그 공원 감성.
네, 지금 총 6개의 박물관이 있고 그중에 5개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섬 전체가 지금 세계문화유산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 얼굴도 보여, 근데?
뭐 봤어요? 뭐 봤어?
그 커플들이랑 남의 집 옥상 커플.
뭐라고?
아, 근데 진짜 커플밖에 없었어요.
아래에서 볼 때랑 어때? 느낌이 좀
그 미니어처 전시회 보는 것 같아요.
높은 것도 없기도 하고, 그치?
네.
도시 전체가. 산도 없잖아.
근데 엄청 자연 친화적인 느낌?
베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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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드로.
그래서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짐 다 찾았으니까 네, 오늘 잘 씻고 푹 쉬시고 오늘 수고한 모든 분들께 박수 한번 칠까요?
어우. 이거 멋지죠?
Guten Tag. 어땠어요?
팬티 못 갈아입어서 너무 짜증났어요. 이 첫날을 이렇게 힘들게 보내다니. 그래도 약간 그 건물들 살펴보면서 해설 듣는 게 진짜 재밌었고, 그리고 그 약간 그냥 그 2차 세계대전 그런 게 조금 더 알아보고 싶은 그런 경험이었어요.
유적지? 관광지 같은 데 돌아다니면서 설명 듣는 게 새로운 거 알아가는 거라서 되게 재밌었어요.
자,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
네.
Gute Nacht.
예. Good night. I love you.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이제 베를린 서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리네 발트, 이제 녹색 숲이라고 하는 곳이 있고 거기에 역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17번 선로로 갈 거예요. 17번. 저희도 다른 베를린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한번 추모를 하려고 해요. 꽃을 하나씩 받고 같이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추모를 하기 위해서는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도 해봐야 되는 거고 그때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좀 되돌아보게 되는데 아무리 해도 그때의 감정을 좀 감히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
그치. 맞아.
그 쇠판으로 해가지고 다닐 때마다 짤그락짤그락 소리가 나면서 그때의 그런 상황을 조금 더 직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게 만든 곳을 가장 좀 기대하고 있는데.
오늘 날씨랑 오늘 보는 주제랑 대조돼서 더 의미 있는 것 같아. 진한 say hello to camera.
안녕하세요.
유대교, 유대인에 대한 혐오를 기반으로 한 이 반유대주의는요, 수백 년간 이 유럽에 있었습니다.
쭉 돌아본 소감이 어때?
이 기둥이 너무 불규칙해가지고 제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렇게 의도하지 않았을까 그냥 추측해 보겠습니다. 이게 안정된 느낌보다는 불안정한 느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참혹한 역사에 공감을 했고 그걸 어떻게든 자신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이걸 표현하려고 한 거잖아요. 그게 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좋은 것 같다. 오히려 약간 너무 엄숙한 분위기보다는 뭔가 자연스럽게 항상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Say hello to camera. 메뉴판을 한번 볼까요? 번역해 보겠습니다.
독일어겠지?
독일어. 하나, 둘, 셋, 셋. 오! 뭐라고 돼 있죠? 시장 비명을 지르는 사람. Hello. Very good, very good. 이게 무슨 맛이세요?
저는 strawberry and raspberry예요. 원래 strawberry and cream을 시키고 싶었는데 제 앞에서 끝났어요.
저도입니다. 어?
벨기안 초콜릿인데요.
네, 어때?
조금 과하게 좀 단 느낌이 없잖아 있는 느낌인데.
<laughs> 네, 초콜릿이잖아요.
하지만 맛있어요. 맛있으면 장땡이죠 뭐.
송 메뉴 뭐 고르셨어요?
Peanut butter crunch.
어떠세요?
왜 안 드세요?
<laughs> 자, 완전 민승이 모자입니다. 자, 모델이다 모델. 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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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요, 별론데. <laughs> 자, 우리 네 명이서 하나씩.
우와, 잘 찍으시는데? 뭔가 좀 느낌 아시네요?
어머, 얘 뭐야?
상남자의 색깔.
어.
네, 말씀해 주시죠.
상업성 이런 것들에 우리가 매몰돼서
말씀해 주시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감상평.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스트 사이드 갤러리는 기본적으로는 평화의 메시지를 담으려는
예술의 세계란 약간 이렇게 의미를 부여한 게 여기에 대해서
예술가들이 만든
잠깐만, 이거 찍어야 돼. 와! 머리 반대, 머리.
머리가 반대.
야, 반대로, 반대로 해야지, 반대로.
그렇지.
평소에 박물관이나 미술관 가면은 옆에 있는 글씨를 읽느라 좀 정신이 없었는데 여기 와서는 오히려 언어가 통하지 않아서 좀 그림이나 전시, 작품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질감하세요.
<laughs>
뭘 그리고 계시나요?
이 지금 여기 그 그루네발트 역인데.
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지금 여기 뼈대만 잡고 있어가지고 아직 여기.
저건 뭐예요?
여기는 그 아까 미술관에서 본 동상인데 가장 많은 게 있어가지고. 사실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약간 새 같기도 하고. 이게 뭘까요?
<laughs> 어떠셨어요, 윤서님, 다혜님?
네? 저요? 굉장히 미술품들이 웅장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직관적이지 않고 그래서 뭔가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었어요.
그 음.
어떻게 해석하셨어요? 비밀입니다.
많이 떠오르게 됐던 것 같아요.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자.
첫사랑 없어요.
천년에, 천년에.
천년에 여행을 갔어요. 여행을 갔는데 석양 노을을 보는 그 관람차 있잖아요.
자, 여행 관람차 석양.
분위기 완벽하다.
여행 가면 관람차를 꼭 타십시오.
아까 그 한식당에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그 이야기 나눈 게 솔직히 가장 기억하고 싶은 순간인 것 같긴 해요. 그냥 그때는 우리 티앤씨재단 플러스 촬영해주시는 감독님 플러스 이제 뭐 도와주시는 모든 분 다 함께 모여서 되게 다 같이 하나 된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서 뭔가 역사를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더 중요한 가치에 대해서 또 깨달을 수 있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인사이트가 달라.
Guten Tag, 티앤씨, Empathy.
안녕.
안녕.
Gute Nacht. Gute Nacht. Gute Nacht.
독일에서 떠나기 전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안녕. 소라 hi.
우리도.
Hi bye.
이제 독일 다 익숙해졌는데 이제 그렇게 떠나가지고 아쉬워요.
What did you buy?
Chocolate, Haribo, 많이 많이.
많이 많이?
아주 많이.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사랑하지 않는 우리, 그래서 나나나나나나. 프랑크푸르트 도착!
이제 폴란드에 온 만큼 많이 구경할 생각입니다.
온 소감. 진짜 내가 유럽에 왔다.
왜?
이런 건식 건물들이랑 인테리어 같은 것들을 보니까 아, 이게 진짜 유럽이구나라는 게 더 잘 느껴진다 해야 되나? 제가 예전에 영화에서만 보던 그런 유럽풍의 건물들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 진짜 눈에 보이니까.
오늘 아우슈비츠 가는데 어떤 마음으로 지금 임하고 있어요?
유대인 박물관 갔을 때 마음으로 임하고 있어요. 내가 가서 어떤 감정을 느껴야 할까? 또 좀 어느 정도 경건한 마음으로 임하려고 합니다.
인상은 아름다워에서 그 봤던 장면들이 거의 수용소 배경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 아우슈비츠를 가장 기대하고 왔어서 오늘 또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될지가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이 안 좋고 그냥 사진들 있잖아. 사진들이 있는데 거기서 그냥 이게 흑백인데도 뭔가 이게 다 보이는 거야. 사진 보면서 얘기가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나 진짜 울 뻔했잖아. 눈물이 그런 걸 맺혀가지고 안 울려고 엄청 노력했어.
되게 그것도 내 편견이었구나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 오.
이 여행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우리는 아마도 우리 모두가 어떤 가해자가 살면서 될 일도 거의 없을 것이고 피해자가 되지도 아마 않을 거예요. 하지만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에 그 군중이 되기는 너무 쉬워요. 그 가해를 가능하게 만드는 군중. 우리가 그걸 공감해버릴 때 그 가해가 가능해져요. 깨어있는 개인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를 이번 여행에서 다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완전 잘 잤죠. 저 거의 한 10시간 잔 것 같아요. 시차 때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너무 많이 움직여서. 식당이 너무 선정이 끝내주게 좋아가지고 진짜 이노랑 어제 원 없이 즐긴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그때 생각하면 여기서 한번 해야 되는데.
옛날에
진짜 소금이에요, 진짜.
잠깐만요.
맛있어?
따란.
소금 맛.
아, 소금이 소금.
유럽의 맛.
야. 소금이 안 나와요.
와, 완전 맨들맨들해.
우와. 뭐야? 완전 신기.
신기하다.
여기 뒤에 탈출했습니다. 드디어.
어디 가죠 저희? 밥 먹으러.
티앤씨 하나 둘 셋.
파이팅!